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Ruby on Rails로 어떻게 하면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uby on Rails MVC 패턴에서 만약에 브라우저로부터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간략하게 제가 한번 도식화를 해봤습니다. 이 도식대로 한번 따라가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요청이 들어오면 routes.rb 파일에서 요청이 들어온 URL이 어떤 컨트롤러상의 어떤 액션과 연결이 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봅니다. 그 이후에 컨트롤러 상의 해당 액션에다가 그 요청받은 내용이 왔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컨트롤러 상에 있는 그 액션이 실행이 되면서 데이터를 적절하게 처리를 해줍니다. 컨트롤러에서. 그리고 처리한 그 정보를 view한테 넘깁니다. view한테 넘기면은 view는 처리된 정보를 전부 다 받아서 HTML, CSS, 자바스크립트로 전부 다 합친 후에 그 합친 내용들을 정적 파일로 만들어서 브라우저한테 넘겨줍니다. 이것이 바로 브라우저에서 Ruby on Rails 서버로 어떤 URL로 정보를 요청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러면 만약 여러분들이 새로운 페이지를 이번 시간에 만든다고 생각을 해볼 때 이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면은 이번 시간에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페이지를 딱 만들려고 생각을 해요. 그때 과연 내가 어떻게 하면 페이지를 만들 수 있지? 이런 약간 좀 당황스러움, 그러니까 처음 할 때의 약간 막막함, 이런 것들이 처음 생기거든요. 그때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routes.rb 파일에 해당 URL과 어떤 액션이 연결되어 있는가, 이걸 첫 번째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컨트롤러 상에 그 액션이 실제로 있는가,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로 그 액션과 연결되어 있는 view 파일이 존재하는가, 이 세 가지를 지켜주셔야지만 에러가 안 나고 빨간 화면이 안 뜨고 제대로 새로운 페이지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구름 IDE에서 어떻게 하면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지 실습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켠 화면은 구름 IDE 대시보드입니다. 저는 미리 이제 루비코인 연습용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도 새로운 컨테이너를 생성을 해서 저와 함께 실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루비코인 컨테이너를 실행을 시켜 놨어요. 그리고 지금 서버 세팅도 다 완료를 해놨는데, 우선 구름 IDE로 실습을 하는 게 이번이 초반이니까 살짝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왼쪽에 보이는 여기에 이제 우리 디렉토리와 폴더들이 있고 요 밑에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화면은 편집하는 편집기 창이죠. 이 터미널 창은 윈도우에서는 뭐 CMD랑 똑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맥 OS에선 터미널하고 똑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구름 IDE에서 쓰고 있는 OS는 우분투이기 때문에 리눅스에다가 명령어를 넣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옵니다. 네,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굳이 꼭 알 필요는 없고 그냥 제가 하고 있는 내용들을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제대로 실습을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희들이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지금 아무것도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먼저 컨트롤러를 하나 생성해야 됩니다. 컨트롤러를 생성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이 터미널 창에 누르신 후에 이 명령어 창에다가 rails generate controller 이렇게 입력하신 후에 컨트롤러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는 home이라고 이름을 짓도록 할게요. 홈 컨트롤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를 쳐주게 되시면은 자동적으로 CPU 점유율이 올라가면서 파일들이 저자작 생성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 써있는 요 내용을 살짝 살펴보면은 home controller.rb 파일이라는 것이 요 위치에 생성이 됐고, 그리고 view 폴더에 home이라는 폴더가 새로 생성됐고, 그리고 뭐 테스트 파일이 생성되고 helper가 생성되고, 그리고 SCSS 파일이 자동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 중에서 우선 컨트롤러 파일을 살짝 살펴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앱 폴더를 먼저 더블 클릭하신 후에 controllers에 들어가서 홈 컨트롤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방금 생성한 홈 컨트롤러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routes.rb 파일은 어디 있느냐? config 폴더 안에 routes.rb 파일이 존재합니다. 네, routes.rb 파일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view 파일은 어디 있느냐? view 파일은 앱 폴더 안에 views라는 폴더 안에 home이라는 폴더가 있거든요. 이 폴더 안에다가 저희들이 새로 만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세 가지 파일만으로 우리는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조금만 반복을 해드리자면 컨트롤러는 app controllers 안에 있는 홈 컨트롤러 요 파일에서 우리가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routes.rb 파일은 config 안에 들어있는 routes.rb 파일에서 우리가 여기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view 파일은 앱 폴더 안에 있는 views 안에 있는 홈 폴더 안에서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은 하나하나 차근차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먼저 뭘 해야 되냐면 홈 컨트롤러에서 액션을 만들어야 됩니다. 홈 컨트롤러에서 저는 여기다가 def라고 치고 index라고 친 후에 이렇게 end 이렇게 쳐줄게요. 그러면은 요 def index end 이렇게 돼 있는 요 method가 생긴 건데, 루비 문법으로 보면은 이게 method지만 사실 Rails 상에서는 컨트롤러 안에 있는 하나의 액션이라고 보통 불러요. 그래서 저는 지금 index 액션을 만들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액션을 하나 만들었고요. 이름은 index라는 이름의 액션이에요. 그리고 이 액션을 저는 routes.rb 파일에 들어가서 이렇게 똑같이 써주세요. get 이라고 쓰고 그리고 슬래시를 한 후에 화살표를 만들고 home shop index 이렇게 써줄 겁니다. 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슬래시로 접속을 하게 되면은 home이라는 컨트롤러 안에 들어있는 index 액션으로 작업을 하도록 만들어라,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는 홈 컨트롤러에 index 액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슬래시로 들어오게 되면은 홈 컨트롤러에 있는 index 액션을 실행하는 거죠. routes.rb 파일에 제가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 파일명 오른쪽에 보면은 별 표시가 생겼는데 이 별 표시는 저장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컨트롤 S를 눌러서 별 표시를 X 표시로가 되도록 전부 다 만들어 주세요. 그럼 제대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앱 폴더 안에 있는 views 폴더 안에 있는 홈 폴더 안에다가 우리가 뭘 만들 거냐면 이 홈은 지금 컨트롤러 이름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 폴더 안에다가 저희가 새로 만들 거예요. 파일 하나. 그 파일 이름은 index.erb라고 만들 겁니다. 이게 왜 index.erb 파일을 만드느냐? 제가 액션 이름을 index라고 지었기 때문이에요. 액션 이름을 index라고 지었기 때문에 이 이름하고 똑같은 이름의 파일명을 지정된 디렉토리에다가 딱 만들게 되면은 그럼 이 파일 index.erb 파일하고 홈 컨트롤러에 있는 index 액션이 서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둘은 서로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이름을 서로 이 두 개는 연결해야 된다. 그리고 또 routes.rb에 있는 이 컨트롤러 이름하고 그리고 이 액션 이름을 꼭 요 뒤에다가 이렇게 적어서 URL과 연결해야 된다. 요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전 index.erb에다가 우리 프로그래밍 하는 이제 오랜 전통에 따라서 첫 번째 명령은 꼭 이제 hello world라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저장을 하신 후에 서버를 실행해야겠죠. 오른쪽 상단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은 서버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URL을 눌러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전 지금 hello world라는 글자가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서버를 켜실 때 좀 주의하실 게 있는데 서버를 요 맨 밑에 보면 use control C to stop 이라는 요 멘트가 나오기 전에 만약에 제가 URL 접속하게 되면은 에러가 뜨게 됩니다. 네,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종료했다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접속하면은 이렇게 connection refused라는 에러가 뜨게 되는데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새로 고침을 하게 되시면은 제가 원하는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routes.rb에 슬래시로 들어가면 home index로 명령을 실행하도록 지금 설정이 돼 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주어진 URL에서 슬래시로 접속을 했기 때문에 hello world라는 글자가 보이는 겁니다. 네. 그럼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index라는 주소로 접속을 했을 때 home index가 뜨게끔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지워버리고, 이렇게 지워버리고 저장을 한 후에 새로 고침 하게 되면은 Rails 기본 화면이 뜹니다. 원래 슬래시 URL에는 아무것도 지정을 하지 않으면은 Rails 기본 화면이 뜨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본 화면이 떴고요. 그럼 제가 방금 만든 페이지는 어떻게 하면 접속하면 되느냐? 이 주소창에다가 제가 아까 지정했듯이 슬래시 index라고 치고 엔터를 누르면은 네, 제가 방금 만든 view 파일에서 적었던 내용이 그대로 나오게 되죠. 이렇게 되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진짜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파일을 이용해서 이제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해서 view 파일에서 어떻게 하면 루비 문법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ERB 파일이 사실 무슨 뜻이냐면은 ERB가 embedded Ruby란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routes.rb에서 이 RB는 Ruby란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루비 문법을 쓰고요, 여기는. 그리고 home controller도 지금 루비 문법을 씁니다. 하지만 ERB 파일은 저희들이 쓰게 될 ERB 파일은 이제 HTML 문법을 쓰게 될 겁니다. 네, 여기다가 지금 제가 HTML 문법을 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만약에 a 태그로 hello world를 클릭하면은 네이버에 접속하도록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이버 주소를 적고 이제 hello world 누르면 네이버에 접속하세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 새로 고침 하게 되시면은 네, 링크로 바뀌고 이걸 눌렀을 때 네, 네이버가 뜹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HTML 문법을 쓰는데 여기다가 제가 아까 embedded Ruby라고 했잖아요. 루비 문법을 우겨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겨 넣느냐? 꺽쇠 퍼센트 퍼센트 꺽쇠 이렇게 적으면 요 안에 요 구역에는 저희가 루비 문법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만약에 if 하고 true 이렇게 적고 그리고 이제 루비 문법 상에서 if문을 쓰면은 end가 꼭 있어야겠죠. 블럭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end라고 적겠습니다. 여기다가 또 뭐라고 할까요? 뭐 1, 2, 3 이렇게 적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만약에 제가 지금 루비 문법 상으로 보면은 지금 요게 참이기 때문에 요게 원래 출력이 되겠죠. 요게 원래 제대로 뜨게 되겠죠. 이렇게 저장을 하고 새로 고침하게 되면은 1, 2, 3이 그대로 나옵니다. 하지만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false 이렇게 적어서 이 조건문이 실행되지 않도록 만들고 저장을 한 후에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은 1, 2, 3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루비 문법을 넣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 꺽쇠 퍼센트하고 꺽쇠 퍼센트는 이라는 게 있어요. 꺽쇠 퍼센트는.
꺾쇠 퍼센트 는은 뭐냐면 이제 이 안에 있는 루비 문법이 출력되게 하는 거예요. 네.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다 문자열 뭘 넣을까요? 하하하 이런 식으로 합시다. 하하라는 문자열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분기문은 지금 잠깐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꺾쇠 퍼센트 는을 적게 되면은 이 내용이 그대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저장을 해서 새로 고침하게 되면은 하하가 지금 제가 출력이 됐죠. 근데 만약에 제가 는을 안 붙인다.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이 안에는 실행이 돼요. 루비 문법이 실행은 되지만 출력은 되지 않습니다. 새로 고침하면은 네, 하하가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실제로 실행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뭐 간단하게 post라는 변수에다가 하하를 넣었다고 하고 밑에다가 post 변수를 출력하는 명령을 적어놓고 저장을 한 후에 새로 고침을 하면은 하하가 한 번만 나오게 되겠죠. 요 위에도 나오고 밑에도 나오는 게 아니라 요 는을 쓴 요 밑에 쪽만 지금 제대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ERB 파일은 작동을 한다. 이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게 ERB는 HTML, route.rb도 RB는 Ruby, homecontroller.rb는 Ruby, 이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새로운 페이지 만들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